히브리서 1장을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이제 여러 저자와 저작 장소와 수신자 이 모든 게 논란이 많습니다. 우리가 읽으면서 이렇게 보면은 야, 이것이 누구에게 쓰여졌는지 이제 그런 걸 조금씩 알 수 있는데요. 아마 바울이 썼다, 아볼로가 썼다, 누가가 썼다, 여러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어느 것 하나라도 <laughs> 전적인 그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이 본문이 이제 그 자기를 누구다라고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저자를 안 밝혔는지는 모르겠는데, 좌우간 어떻게 이 글을 쓴 사람은 내가 저자를 안 밝혀도 내 책의 가치만 가지고도 이제 괜찮다. 아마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한번 읽으면서 한번 볼까요? 네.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네. 자, <laughs> 이 옛적인데 집사님은 <laughs> 맞아요. 예선지사 맞아요.
예,
예, 이제 하나님 지금 바로 이렇게 뭐라고 나오지요? 바로 이렇게 그 뭐 인사도 없고요.
음, 네,
<laughs> 예, 바로 이 벌써 이제 이런 걸 보면 수신자가 적어도 성경을 안다, 구약을 안다.
음, 네,
당시 구약을 아는 사람 누구예요?
히브리인들이죠.
그죠? 유대인들밖에 없죠.
음.
그리고 이런 거를 하면 상당한 어떤 그 뭔가를 하고, 그리고 이 글을 썼다라는 거는 메시아에 대해서 쓰려고 했으니까 이 구약을 아는 사람들에게 메시아가 왔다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죠. 네.
그러면은 이 글을 쓴 분이 저자를 밝히며 이 저기 한 사람들한테 이제 들으라고 썼는데 그 사람들이 저자를 밝히면 그 사람 맞을까봐 안 밝혔을까요?
네. 그럴 수 있겠네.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 이거보다는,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야, 그렇지, 그렇네요. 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 이게 진짜 이게요.
어,
상속자인데, 우리가 아들은 상속자 맞는데 그 아들을 만유, 모든, 이 만유라.
네.
자, 이게 만유의 상속자인데, 자, 이게 뭐 히브리 번역과 우리 헬라 원어와 <laughs> 그러니까 참고로 지금 이 히브리서는 헬라어로 기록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구약도 인용을 했는데 학자들이 살펴본 바로는 구약을 이제 원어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70인역, 그 당시에 이제 헬라어로 번역된 70인역에서 가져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사실은 이게 언어를 아는 만큼 또 성경 전체의 분위기를 아는 만큼 아는데, 자, 만유의 상속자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이 만유의, 자, 3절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자, 이게 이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누가 한다고? 아들이 하는데. <laughs> 야, 이 당시 사람들 죄를 정결하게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소나 양을 잡았죠.
그렇죠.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또 저기 세례 요한은 와서 뭘 했어요?
물로 세례를
물로 세례를 줬죠.
예, 그렇죠.
했죠.
그 이 일을 누가 한다고? 이제 물세례가 아니라, 완전한 세례를, 완전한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된다?
예수님 물 세례가 아니고 우편에 앉으신 분이 한대요.
예, 예. 그런데 이분의 존재가 누구냐? 자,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자, 이제 그냥 우리가 이걸 읽지만요, 이거 굉장한 의미가 크죠. 이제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름이 나요? 돈이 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름을 얻으려고 얼마나 돈을 씁니까? 명예를 얻으려고, 그죠? 예, 그죠. 그 명예를 얻으면 그 명예가 권력이 되는데, 자, 이 이름, 이 성경에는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심지어 그 누구죠? 출애굽기도 우리는 출애굽기라지만, 그 원어 제목은 셰모트예요.
이름들.
이름은 이름들.
이름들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데, 자, 그가 천사보다 뛰어나다 그랬는데, 그 왜 이 천사를 가지고 왔겠어요? 이 사람들이.
그냥 유대인들 당시에 유대인들이 천사의 존재를 굉장히 높은 존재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보다 높은 존재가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죠.
이 사실 뭐 천사 이름이 뭐예요? 천사 이름이 가브리엘. 가브리엘 무슨 뜻이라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 그죠? 미카엘은 뭐라 했어요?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
그거 다 사람이라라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또 어서래요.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하고 반문하는 거네요.
예.
네.
자, 이 너는 내 아들이야. 이거 시편에 나오는 이야기죠.
네.
예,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해요?
음.
또 다시, 예, 그는 나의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돼.
음.
이거는요, 하나님의 아들.
이거는 뭐 그 당시 만약에 이제 유대인들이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 굉장한 불경한 거죠.
그러면 그런 뜻이 아닌가요? 나는 하나님은 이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 왜 저기 뭐야 내 아들보다 천사가 더 높다고 하냐? 이렇게 반문하는 거 아니에요?
그 이제 그 뭐 그 당시에 뭐라는 것보다 그 어떤 신학적인 분위기 이런 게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신학자들 중에 이단으로 찍혀서 교수직에도 쫓겨나오고 이런 사람 많은데 이게 뭐 성경 해석에 따라서 그러는데 그 숫자가 많은 쪽이 이기는 거죠.
그렇죠.
예.
진리는 다수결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건 그런 저기 진리를 아는 사람은 그렇지만 그 이제 이 세상은 그런 게 아니야. 아, 이 세상은 예. 우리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뭐래서 6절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자, 이것도 어디 나오는 말씀이죠? 시편 97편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자, 이제 이런 이제 말씀들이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예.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들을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자, 이게 너무 많이 읽었는데. <laughs> 자, 우리가 뭐 그냥 쭉쭉 느낌으로 이제 읽으면 되기는 하는데, 자, 이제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이제 뭐예요?
예.
지금, 태초도 뭐예요?
음.
아들이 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12절요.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자, 여기 나오죠. 이제 시편 110편인데 다윗의 시인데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다윗이 예언을 받은 거예요. 말씀을 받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멜기세덱 이야기가 나오죠. 이게 이제 멜기세덱에 대한 시인데 우리가 잘 안 아는 거, 머리를 깨트려 드시며 뭐 길가에 시냇물을 <laughs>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제가 이것도 설교를 한번 했는데 참 이게 어떤 깊은 이야기들을 계속 여기에 제가 하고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이게 이제 이게 상속자를 섬기기 천사가 하는 일이 누구냐?
섬기는 거?
상속자를 아들을 섬기는 일을 하는 게 상속자인데,
예.
상속자들 이렇게 들이라 돼 있네요.
예.
복수로.
상속자들, 예, 이제 상속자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 이 아들은 진정한 상속자들이 아니라 사실 상속자인데,
구원받을 상속자들.
여기서는 이제 그
예,
우리들도 구원을 받는 상속자들이네요.
아들을 믿는,
예,
그 아들을 믿는 자들이
예.
그렇죠. 믿는 자들을.
상속자까지
예.
그렇죠.
된 거죠.
우리도 그 아들이니까 우리도 상속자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우리 상속자 한 사람, 단수를 이야기할 때는 제가 아들을 이야기하는데 상속자들 이야기하면은 오히려 천사가 우리를 이제 섬기라고.
예. 섬기라고.
자, 오늘 히브리서 1장이 좀 서론격이죠. 이제 아들이 어떤 사람, 어떤 존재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우리가 2장, 3장을 보면서 이렇게 이 기자의 놀라운 그런 구약에 대한 통찰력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